안녕하십니까, 왕봉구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인켈의 에이케이 육오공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출시가 된 제품이고요. 오래된 국산 빈티지 앰프의 대표격이라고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진공관 앰프는 아니고요. 진공관 소리랑 조금 유사한 캔티알이라는 방식의 앰프입니다. 볼륨에 은은하게 들어오는 예쁜 라이트와 공간감 있는 사운드, 어떤 음악을 들어도 잘 어울리는 좋은 밸런스 때문에 집에서 계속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저 소리부터 들어볼게요.
내 이름은 꿈보 꿈꾸는 소년. 언제나 잠이 들면 꿈나라 가지요. 흰독수리 형을 따라갑니다. 나도야 삼삼소년 되고 말래요. 배가 고플 때는 꿈을 꿈을 꾸지요. 맛있는 진수성찬 기다리네요. 심심할 때는 꿈을 꿈을 꾸지요. 신나는 우주여행 정말 재밌어. 어젯밤 꿈에 함께 놀던 꿈나라 아기 공주 어여쁜 공주. 오늘 밤 꿈에 또 만나서 즐겁게 놀아야지, 신나게 놀아야지.
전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한 구성입니다. 이큐 있고요. High pass, low pass 필터, 톤과 볼륨을 키워주는 loudness가 있습니다. 저는 전체적으로 앰프의 밸런스가 좋은 것 같아서 가끔씩 이큐만 조정하고요. 다른 부분은 잘 조정하지 않습니다. 이 제품을 예전에 사용할 때는 오디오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저렴이라고 이야기를 하였다가 소리 한번 들어보고 너무 좋다고 말을 바꿨던 경험도 여러 번 있습니다. 오디오의 뒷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된 제품을 사용하면 다양한 단자의 부족으로 활용성이 떨어지기도 하는데요. 일단 엘피를 들을 때 가장 중요한 포노 단자가 있고요.
튜너, aux, 테이프 단자도 있어 거의 모든 오디오 기기의 연결이 가능한 만큼 활용도도 매우 높고 각 단자들의 케이블을 연결했을 때 소리도 매우 좋습니다. 오늘은 국산 빈티지 앰프의 자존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인켈 에이케이 육오공을 리뷰해 보았습니다. 빈티지 앰프의 따뜻한 음향이 인상적인 제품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